태권도 그거 그냥 발펜싱 아냐? 차라리 프랑스 펜싱이나 일본 유도를 보는 게 낫지. 요새 그거 누가 봐? 여기 프랑스의 한 대학에서 스포츠 심리학을 가르치는 교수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서 의아한 표정을 짓고 있는 한 프랑스 여성이 있는데요. 이 여성으로 인해 교수님의 생각이 완전 뒤바뀌게 됩니다. 어떤 사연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로디 뒤부아입니다. 소르본 대학에서 스포츠 심리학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28살 프랑스 여성이에요. 저는 한국과 관련한 특별한 경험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3, 4년 전쯤 제가 논문 주제를 정해야 했는데 도대체 어떤 걸 하면 좋을지 몰라 고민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런데 에펠탑 앞에서 우연히 봤던 한 장면을 통해 제 논문 주제는 물론이고 제 인생 자체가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날은 제 친구 미아의 제안으로 에펠탑 앞에서 열리는 공연을 보러 가기로 했었거든요. 미아는 며칠 전부터 그 공연을 본다고 들떠 있었는데 솔직히 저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아마추어들이 하는 길거리 공연에는 큰 흥미가 없거든요. 진정한 예술은 극장과 공연장에서 프로들이 하는 것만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공연이 시작되는 순간 저는 완전히 압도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공연은 한국 태권도 시범단의 공연이었어요. 시범단이 보여주는 화려한 고공 발차기와 절제된 동작 그리고 위력적인 격파 시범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보면서 저는 태권도를 하는 멤버들의 얼굴에서 굉장히 특이한 점을 한 가지 발견했어요. 다들 눈빛에서부터 강인한 에너지가 느껴졌거든요. 이건 단순한 무술을 넘어 무언가 있을 거라는 확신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공연이 끝난 다음 미아의 행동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미아는 공연팀에게 다가가 말을 거는 거예요. 부끄럽고 민망해하는 저와 달리 미아는 굉장히 자연스러웠어요. SNS에서 파리 공연을 한다는 걸 보고 한참 전부터 기다렸다며 선물을 받아달라며 선물을 내밀었어요. 그러자 공연팀인 지훈 씨는 우리 공연을 재밌게 봐줘서 고맙다고 얘기하며 어땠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미아는 완전 콧소리를 잔뜩 섞은 목소리로 최고라며 호들갑을 떨더라고요. 옆에서 멀뚱멀뚱 서 있는데 갑자기 제 의견도 묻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무슨 말을 해야 하나 당황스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지훈 씨는 너무 좋아서 아무 말도 안 나오는 거 맞죠? 라고 얘기하며 나중에 생각 정리해서 SNS로 알려달라며 자기 SNS 주소를 알려주더라고요. 저는 얼떨결에 알겠다고 하고선 돌아왔어요. 아니, 좋다는 말 말고 무슨 말을 해야 하나 갑자기 고민스러웠습니다. 스포츠 심리를 연구하는 사람인 만큼 좀 더 학술적인 용어를 섞어서 보낼까 머릿속이 복잡했죠. 집에 돌아가자마자 태권도의 역사와 올림픽에서의 위상에 대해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태권도는 정말 놀라운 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여느 스포츠와 다른 엄청난 장점이 있었어요. 태권도는 딱히 대단한 준비물이 필요하지 않아 경제적으로 낙후된 국가에서도 쉽게 접근할 수 있더라고요. 많은 장비와 환경 세팅이 필요한 다른 종목과 비교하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었죠. 실제로 구글 지도에서 태권도를 검색해보면 태권도장이 없는 나라를 찾는 게 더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도쿄 올림픽에서는 61개국이 태권도 종목에 참가하여 21개국이 시상대에 오를 정도로 다양한 국가에서 메달을 가져갈 수 있었어요. 심지어 남미에서 최초의 메달리스트가 태권도 종목에서 나오기도 했죠. 올림픽위원회 입장에서는 태권도 종목으로 경제적으로 낙후된 나라에서도 메달을 가져갈 수 있고 선수들이 공정하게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올림픽의 본래 목표를 가장 잘 구현한 종목이라고 볼 수밖에 없었어요. 태권도가 없어지면 많은 나라들의 지탄을 받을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게다가 미국에서는 요즘 태권도 열풍이 어마어마해서 태권도장을 대기하고 들어간다는 얘기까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이런 태권도의 매력이 궁금해지기 시작했고 이걸 바로 논문 주제로 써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지훈 씨에게 연락해 오늘 공연은 정말 좋았는데 사실 더 좋은 건 태권도라는 운동 자체를 알게 된 것 같다고 얘기했어요. 공연 후에 태권도에 대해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놀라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고 말이죠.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태권도에 대해 더 알려달라고 얘기했고 지훈 씨는 태권도를 알릴 수 있는 자리라면 얼마든지 좋다며 흔쾌히 알겠다고 얘기했죠. 그렇게 지훈 씨의 SNS를 구경하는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지훈 씨는 국가대표 태권도 시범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이렇게 태권도 퍼포먼스를 하는 것 같았죠. 지훈 씨의 영상을 보면서 태권도라는 운동이 정말 멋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저는 지도 교수님께 찾아가 태권도 선수들의 심리적 준비 과정에 대해 연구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교수님은 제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태권도를 선택할 줄은 생각도 못했다고 하셨죠. 태권도보다는 프랑스인들이 많이 하는 펜싱이나 메달을 많이 획득하는 수영을 권하셨어요. 그게 아니라 아시아에서 하는 운동을 하고 싶다면 유도도 괜찮다고 하셨죠. 한국 스포츠인 태권도는 아무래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권위도 좀 떨어지고 발펜싱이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시시한 스포츠가 아니냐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교수님이 과연 태권도를 실제로 한번 봤을까 싶은 의구심이 들었어요. 제가 봤던 태권도는 압도적인 느낌이 들었거든요. 저는 교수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태권도를 하겠다고 선택했고 제가 원하는 주제로 논문을 진행하기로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저는 논문 연구를 위해 프랑스 태권도 협회에 연락했고 운 좋게도 한국에서 온 태권도 전문가와 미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전문가를 만나러 가는 자리에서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제가 전혀 상상도 못한 인물이 그 자리에 있었거든요. 바로 지훈 씨였죠. 지훈 씨로부터 태권도에 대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역사가 굉장히 깊은 스포츠였더라고요. 태권도의 뿌리는 신라시대의 화랑도 정신에서 시작되었는데 단순한 무술이 아닌 정신 수양과 국가 방위를 위한 종합적인 훈련 체계였다는 점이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강인한 의지와 인내 그리고 충성과 같은 가치관이 현대 태권도에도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놀라웠어요. 게다가 한국인들의 태권도에 대한 사랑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한국인들에게 가장 많이 수련되는 무술로 지훈 씨 역시 어렸을 적부터 태권도장에 다녔다고 했어요. 한국 어린이들은 아마 절반 이상 정도 태권도 학원을 다녀본 경험이 있을 거라고 했죠. 그때 제 머릿속으로 뭔가 하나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국 어린이들이 굉장히 인내심이 강하고 예의가 바르다는 내용의 기사였는데 그것과 태권도와의 연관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죠. 태권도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열정 가득한 모습으로 설명하는 지훈 씨의 모습이 꽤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후에는 같이 밥이라도 먹어야 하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훈 씨의 대답은 뜻밖이었습니다. 지훈 씨는 저를 만날 줄 알았다면 이후 일정을 비우고 차라도 마셨을 텐데 아쉽다고 얘기하며 다른 일정 때문에 먼저 일어났어요. 좀 아쉬운 마음이 들었죠. 조만간 다시 만나자고 얘기하며 아무렇지 않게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후 몇 주 동안 저는 파리 곳곳의 태권도 도장을 방문하며 현장 연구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스포츠 심리를 공부하는 제 입장에서 직접 학생들이 태권도를 배우는 모습을 관찰하고 싶었기 때문이죠. 제가 어느 지역에 있는 곳을 갈까 고민하고 있던 찰나 지훈 씨는 연구가 잘 되어가고 있냐고 물었어요. 그래서 태권도 도장을 어디로 선정할지 고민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지훈 씨는 정말 의외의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파리 외곽의 소외 지역에 가는 게 어떠냐고 물어봤습니다. 처음엔 굳이 거기까지 가야 할 이유가 있을까 생각했지만 지훈 씨의 대답을 듣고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파리 외곽의 소외 지역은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곳으로 사회 통합 문제가 늘 주요 이슈로 떠오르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사회 통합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펼쳐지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거기서 태권도가 어떤 효과를 미치는지 보면 연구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겠냐고 제안해 주었어요. 저는 아이디어를 준 지훈 씨에게 고맙다고 얘기하며 파리 외곽으로 기차를 타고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파리 외곽 생드니의 한 도장에 도착했죠. 도장에 들어서자마자 활기찬 20여 명의 청소년들이 열심히 훈련하고 있었습니다. 파리 시내에서도 종종 볼 수 있는 난민으로 보이는 친구들도 있었고 모두 인종도 언어도 다양해 보였습니다. 사실 이곳에 어떻게 태권도장을 차릴 생각을 했지 싶어 의아했어요. 생드니는 파리 외곽으로 우범지역이라 볼 수 있는 곳이었거든요. 저는 관장인 피에르 씨를 보자마자 도대체 어떻게 이곳에 태권도장을 만들 생각을 했냐고 물어볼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궁금했거든요. 그러자 관장인 피에르 씨는 10년 전 작은 창고에서 시작한 게 지금은 이렇게 커진 거라고 얘기했어요. 프랑스에서 난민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부터 난민들과 파리 현지인들 사이의 갈등에서 피에르 씨는 어느 한쪽 편을 들기 어렵다는 생각을 했다고 해요. 나만 생각하면 당연히 이민자들이 들어오는 게 싫지만 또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다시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는 게 지옥이라 목숨을 걸고 도망쳐온 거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길에서 정말 마음 아픈 모습을 봤다고 했습니다. 프랑스인 꼬마아이가 난민 아이를 괴롭히고 있는 모습이었대요. 어른들이 난민을 싫어하고 배척하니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마저 서로를 비난하고 괴롭히는 걸 보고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서로 싸우지 않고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간절하게 하셨고 그 방법을 찾고 싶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아이들끼리 관계 개선에는 스포츠만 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스포츠를 해답으로 찾았다고 했죠. 그런데 저는 그때 당시 10년 전이라면 태권도가 이렇게 많이 알려지지도 않았을 텐데 어떻게 태권도를 알고 계셨냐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피에르 씨의 입에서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피에르 관장님은 이 지역 출신으로 어린 시절부터 힘든 환경에서 자랐다고 했어요. 그런데 10대 시절 비행 청소년 그룹에 가담했고 결국 18세의 강도 혐의로 체포되어 교도소에 수감되었다고 하셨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온순하고 따뜻한 관장님이 과거에 교도소에 수감될 정도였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교도소에서의 생활이 오히려 인생의 전환점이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 교도소에서 김사범님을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교도소에서는 청소년 수감자들을 대상으로 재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었는데 김사범님은 태권도 세계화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파견되어 그 재활 프로그램을 운영하셨대요. 당연히 피에르 씨는 태권도 수업 따위에 관심이 없었지만 태권도 수업을 듣지 않으면 강도 높은 직업 교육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차선책으로 태권도 수업을 듣기 시작했다고 했어요. 그런데 점차 태권도의 철학과 정신에 매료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무엇보다 김사범님의 영향력이 컸던 탓이죠. 김사범님께 배웠던 건 태권도 그 자체가 아니라 삶의 방식이라고 하셨어요. 김사범님은 제게 인내와 존중 그리고 자기 극복의 중요성을 가르쳐 주셨어요. 라며 피에르 씨는 지금도 김사범님께 깊은 감사를 느끼는 듯 얘기하셨어요. 아무튼 김사범님의 가르침 덕분에 2년 후 출소한 피에르 씨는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고 했어요. 낮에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태권도를 연습하며 정말 열심히 사셨다고 하더라고요. 누군가의 물건을 훔치는 건 빠르고 쉽게 돈도 벌고 먹을 걸 구할 수 있었지만 김사범님을 만나고 나서 그렇게 쉽게 얻어진 것들은 결국 화를 부른다는 걸 배웠어요. 못 먹고 배 골터라도 제 스스로의 힘으로 헤쳐나가야 하는 인내심을 배운 거죠. 그러던 어느 날 김사범님께서 한국으로 돌아간다는 소식을 듣고 피에르 씨는 마지막으로 스승님께 인사를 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사범님께선 놀라운 제안을 한 가지 하셨대요. 한국에 와서 태권도를 진지하게 배우지 않겠냐고 얘기하신 거죠. 피에르 씨는 깊은 고민에 빠졌다가 김사범님과 함께라면 그럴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고 모든 걸 걸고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 1년간 머물며 피에르 씨는 태권도의 깊이를 배웠고 동시에 한국 문화와 정신을 이해하게 되었다고 해요. 특히 한국인들의 예의와 존중 그리고 공동체 정신의 깊은 인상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국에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고 신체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성장한 피에르 씨는 이곳 빈민가에 작은 태권도장을 열었다고 해요. 저는 피에르 씨의 사연을 들으면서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히 처음에 아이들은 그저 시간을 때우러 왔지만 피에르 씨는 한국어 인사법을 가르치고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대요. 그러던 어느 날 아이들이 점차 바뀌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태권도를 통해 아이들은 자신감을 얻고 서로 존중하는 법을 배웠다고 해요. 한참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이제 막 도착한 남자아이가 관장님께 굉장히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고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저 친구는 처음부터 잘했을 것 같은데요? 라고 얘기하자 피에르 씨는 그저 웃으셨어요. 아메드는 시리아 난민 출신으로 처음에는 말도 통하지 않고 적응하기 힘들어했대요. 하지만 태권도를 통해 자신감을 얻었고 프랑스어도 빠르게 늘어서 이제는 도장의 다른 아이들과도 잘 어울리고 얼굴도 많이 밝아졌다고 했어요. 저는 피에르 씨와의 대화를 통해 태권도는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느 스포츠가 가질 수 없는 단단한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피에르 씨와 인터뷰를 마무리하고 다시 파리 중심구로 돌아오는데 마음이 따뜻했어요. 그리고 이런 장소를 알려준 지훈 씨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었죠. 그래서 지훈 씨에게 정말 감사하다고 연락했더니 고마우면 밥이라도 대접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는 거예요. 저는 얼마든지 좋다고 충분히 그럴 가치가 있었다고 얘기했어요. 그렇게 다음날 지훈 씨와 파리 15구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저는 지훈 씨에게 어떤 음식을 먹고 싶은지 말만 하라고 했고 지훈 씨는 황당한 얘기를 했어요. 이미 예약을 다 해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도대체 뭐지 싶어 의아했고 지훈 씨가 먼저 앞장서서 가더라고요. 지훈 씨가 소개해준 곳을 따라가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곳은 한국 레스토랑이더라고요. 제가 태권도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으니 한식도 한번 먹어봐야 하지 않겠냐고 얘기했어요. 저는 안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해준 지훈 씨가 고맙더라고요. 그 식당은 2019년부터 2023년까지 무려 4년 동안이나 미슐랭 스타를 받은 곳이었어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예약하기도 굉장히 어려운 곳이더라고요. 식당 이름은 사계절이라는 곳이었는데 한국에선 사계절이 각각 뚜렷하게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지훈 씨는 한국에서 겪는 사계절은 모두 굉장히 아름답다고 했어요. 식당 이름답게 메뉴도 봄, 여름 그리고 가을, 겨울이었어요. 그런데 자리에 앉자마자 내어오는 물을 보고 저는 꺼림칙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생수가 아니라 약간 갈색 물이더라고요. 그냥 물과 달리 냄새도 구수한 냄새가 났는데 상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훈 씨는 아무렇지 않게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걸 보고 혹시 상한 걸 눈치채지 못한 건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훈 씨에게 괜찮냐며 물이 조금 상한 것 같다고 조용히 얘기했어요. 그러자 지훈 씨는 크게 웃더라고요. 혹시 이게 상했다고 생각하냐고 했어요. 이어지는 지훈 씨의 말은 놀라웠죠. 그건 상한 게 아니라 보리차라고 한국에서는 그냥 물을 주기도 하지만 이런 차를 끓여두고 식혀서 준다고 했어요. 보리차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주기도 하고 피부 미용에도 좋고 항염 효과도 있다고 했죠. 한국에선 흔한 일이라고 구수하고 맛있으니 한번 먹어보라고 했습니다. 저는 지훈 씨의 말을 믿고 눈 딱 감고 마셔보기로 했죠. 물에서는 고소한 향이 가득했고 꽤 제 입에 잘 맞았어요. 밍밍한 생수보다 훨씬 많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렇게 물을 마시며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장님은 바로 반찬을 4가지 내어주셨습니다. 지훈 씨에게 이 음식이 에피타이저 같은 거냐고 물어보니 지훈 씨는 나중에 메인 메뉴와 같이 먹는 음식인데 지금 바로 먹어도 상관은 없다고 말하더라고요. 이때까지 유럽의 음식점을 다녔을 때는 에피타이저는 시켜야만 나오고 주로 빵에 올리브유를 주는 경우가 많은데 한식당에서는 신선한 야채로 요리한 것을 내어준다는 게 좋았어요. 그 음식들은 하나같이 건강해 보였거든요. 그런데 저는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걸 네 가지나 내어주다니 하나하나마다 가격이 꽤 나갈 것 같았거든요. 지훈 씨에게 이건 시키지도 않았는데 나오는 거냐고 물으며 가격이 얼마 정도 하냐고 물어봤어요. 그러자 지훈 씨는 이거 굉장히 비싸니까 자기가 다 낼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말도 안 된다며 오늘은 내가 사기로 했으니 얼마가 나오더라도 내가 다 낸다고 했습니다. 저희 대화를 우연히 사장님께서 들으셨는지 메뉴판을 갖다 주시며 이건 다 공짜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공짜라는 말에 의아해서 왜 공짜로 주시냐고 물어봤더니 아가씨가 예뻐서 공짜로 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도대체 이 네 가지 음식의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고 메뉴판을 열심히 살펴봤어요. 그런데 메뉴판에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제가 메뉴판을 뒤져보자 사장님은 크게 웃으시며 제게 진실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한국 식당에서는 이런 반찬이 그냥 나온다고 했어요. 서비스 음식이라며 누구도 이 반찬을 돈 내고 사 먹지 않는다고 했죠. 그러면서 더 먹고 싶으면 얼마든지 얘기하면 더 줄 수 있다고 걱정 말고 먹으라고 했어요. 저는 사장님의 얘기를 듣고 깜짝 놀라면서도 저를 놀린 지훈 씨가 재미있었죠. 이런 정성스러운 음식이 모두 공짜라니 믿기질 않았어요. 지훈 씨는 여기 반찬은 매일매일 그날의 식재료에 따라 달라지는데 오늘은 오이무침에 장조림 그리고 가지볶음과 콩나물 무침이라고 얘기해줬어요. 매일 그날의 식재료에 따라 달라지다니 굉장히 신선한 재료를 쓴다는 생각이 들었고 얼른 먹고 싶었죠. 그렇지만 원래 밥과 함께 먹는 음식이라니 저는 한국의 법칙을 그대로 따르고 싶어 기다렸어요. 그러면서 메인 음식을 시키려 메뉴판을 보는데 메뉴가 너무 많아 좀 어렵더라고요. 지훈 씨는 어려우면 자기가 직접 골라준다고 얘기했고 저는 매워도 괜찮으니 여기서 맛있는 음식이나 한국 사람들이 많이 먹는 음식을 먹어보고 싶다고 얘기했어요. 그렇게 지훈 씨에게 메뉴를 맡기고 식당을 둘러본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 식당이라 주로 파리에 사는 한국인들이나 관광 온 한국인들이 많지 않을까 싶었는데 웬걸 식당을 가득 채운 사람들은 대부분 파리 현지인들이었어요. 사장님께 여쭤봤더니 사장님께서는 파리 현지인들이 훨씬 많이 오시는데 한국 문화가 인기가 많아지면서 한식집도 덩달아 인기가 많아졌다고 얘기하셨어요. 맨 처음 이 식당을 열었을 때만 해도 한식 재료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한식집 인기가 많아져서 재료를 구하기도 정말 쉽다고 하더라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지훈 씨가 주문한 메뉴가 나왔고 저는 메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색깔이 너무 빨개서 좀 걱정스러웠거든요. 그러자 지훈 씨는 따로 부탁드려 최대한 덜 맵게 만들어 달라고 했고 부대찌개는 한국의 역사가 담긴 음식이라고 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국물을 한 입 떠먹어봤고 의외로 입에 잘 맞았어요. 계속 땡기는 맛이더라고요. 지훈 씨 말대로 생각보다 별로 맵지 않았어요. 게다가 국물 안에 들어있는 쫄깃쫄깃한 식감의 떡에다 다양한 종류의 소시지 그리고 두부까지 다양한 건더기들을 골라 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지훈 씨는 그걸 밥 위에 올려놓고 싹싹 비벼서 같이 먹더라고요. 저도 지훈 씨를 따라 먹었어요. 저희가 먹는 메뉴를 보고 맛있어 보였는지 주변 테이블에서도 저희 메뉴를 따라 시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부대찌개에 밥을 비벼서 처음에 나왔던 반찬을 먹어보니 다채로운 맛에 기분까지 좋아졌어요. 기름기 많고 더부룩한 유럽 음식들보다 담백하고 깔끔한 느낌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지훈 씨가 손을 번쩍 들더니 사장님께 무어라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더니 사장님이 바로 면을 가지고 와서 부대찌개에 넣어주셨죠. 지훈 씨는 사리 추가를 꼭 해야 한다며 이게 진짜 맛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미 밥도 먹었고 너무 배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러자 지훈 씨는 딱 한 입만 먹어보라며 라면 사리를 먹으려고 부대찌개를 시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지훈 씨의 성의를 거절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한 입 먹었습니다. 그런데 안 먹었으면 정말 후회할 뻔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라면에 부대찌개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아까는 분명 배불러서 더 못 먹겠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지훈 씨보다 라면 사리를 더 많이 먹은 것 같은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저는 지훈 씨에게 한국 사람들은 이런 조합을 어떻게 알아냈냐고 물었고 지훈 씨는 웃으며 한국 사람들은 먹는데 진심이라고 얘기했어요. 저는 미식의 나라는 우리 프랑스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은 차원이 다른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부른 배를 두드리며 식당을 나와서 좀 걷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지훈 씨는 잠시 한국으로 들어갈 예정이라고 했어요. 가족들도 만나고 휴가를 좀 보내고 올 예정이라고 했죠. 저는 지훈 씨의 말을 들으면서 이참에 나도 자료 조사 겸 한국에 한번 가볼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왠지 같이 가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저도 모르게 들더라고요. 그런데 지훈 씨의 얘기를 듣고 갑자기 가슴이 콩닥거렸어요. 혹시 자료 조사 겸 한국에 가게 된다면 제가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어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앞뒤 생각하지 않고 바로 좋다고 얘기할 뻔했지 뭐예요. 일단은 생각해보겠다고 얘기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다음날 저는 교수님께 연구 진행 과정을 알려드리러 갔고 제 이야기를 들으신 교수님은 이때까지와 전혀 느낌이 달랐어요. 제 연구 내용에 굉장히 감명을 받으신 듯 했죠. 스포츠 심리 연구에 큰 획을 그을 수 있겠다며 한국에 한번 다녀오는 게 어떻냐는 제안까지 하셨습니다. 학교의 연구비 지원을 검토해보겠다고 먼저 얘기까지 꺼내주셨죠. 교수님께선 특히 생드니의 피에르 씨의 얘기에 크게 감명받으신 듯 했고 파리의 학교에서도 이런 프로그램을 도입하면 큰 성과를 볼 수 있겠다며 멀리 내다보시는 듯한 느낌이셨습니다. 저는 처음에 태권도를 무시하던 교수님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저는 학교의 연구비 지원을 받고 곧 한국으로 떠날 예정이에요. 태권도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연구를 할 수 있다는 기대와 더불어 지훈 씨와 보낼 한국에서의 시간도 기다려지는 것 같아요. 오늘 엘로디 씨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태권도야말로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지는 평등한 스포츠에 세계 각 나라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니 뿌듯합니다. 게다가 이번 올림픽에서는 종주국답게 메달까지 획득했으니 더할 나위 없네요. 태권도를 혹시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많은 댓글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연 제작소 감동필름이었습니다.